안녕하세요. 미국 아이비리그와 명문 보딩스쿨 입시 전문 나무컨설팅의 문성준 팀장입니다. Top 보딩스쿨 진학을 희망하는 대부분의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동부에 위치한 이제 전통 보딩스쿨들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이제 강하죠. 그러나 최근 몇 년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보딩스쿨들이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캘리포니아의 보딩스쿨들의 장점에 대해 알려드리고 명문 top 보딩스쿨들은 무엇이 있을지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왜 사람들이 캘리포니아 보딩스쿨을 찾을까요? 캘리포니아 보딩스쿨은 동부의 보딩스쿨이 갖추지 못한 독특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캘리포니아만의 특별한 또 환경 그리고 기회, 문화적 다양성 덕분일 것 같은데, 일단 캘리포니아는 STEM 그리고 예술의 중심지로 잘 알려져 있죠. 많은 tech 기업들과 예술 기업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미국과 캐나다의 tech sector employment concentration이 가장 높은 10개 도시 중에 베이 에리아와 시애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 있는 캘리포니아 보딩스쿨의 STEM, 예술, 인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적 수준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죠. 특히 실리콘밸리와의 연계로 코딩, 로봇공학, 데이터 과학 등 첨단 학문 분야에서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또한 캘리포니아에서 tech와 아트 산업이 발달하고 여러 인종의 사람들이 어울려 지내는 만큼 다양한 사람들과의 네트워킹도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캘리포니아 boarding에서 다양한 배경을 가진 학생들과 교류하며 국제적 관점을 배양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겠고요. 졸업 후에도 탄탄한 동문 네트워킹을 통해서 진로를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중 온화한 날씨 덕분에 학업뿐만이 아니라 야외 활동의 균형을 유지하기에 굉장히 이상적입니다. 학부모님들 중에서 날씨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지만 날씨가 거주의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간과할 수는 없겠습니다. 하루 종일 우중충한 하늘만 보고 있다면 쉽게 우울해질 수도 있고 비활동적이게 되기 쉽겠죠. 더욱이 생애 처음으로 부모님과 떨어져서 보딩스쿨에서 홀로 서기를 해야 하는 학생이라면 작은 우울함의 요소라도 없는 편이 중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1년 내내 화창한 날씨가 지속되는 캘리포니아는 학생들이 활동적인 학교 생활하기에 또 안성맞춤입니다. 그렇다면 캘리포니아에서 명문 반열에 있는 보딩스쿨들은 어떤 학교들이 있을까요? 잘 알려진 곳들은 CateSchool, The Thacher School, Webb School, 그리고 Stevenson School 등이 이제 대표적인 보딩스쿨들입니다. 그 외에도 Sierra Canyon School 같이 캘리포니아의 이제 저명한 보딩스쿨로 이름이 나 있지만 boarding 비율이 다른 학교들에 비해 낮아서 전통적인 형태의 보딩스쿨은 아닌 곳들이 다소 있습니다. 이러한 학교들이 안 좋은 학교는 아니고요. 니즈에 따라서 또 굉장히 좋은 학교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은 좀 상세한 상담을 통해서 본인과 맞는 학교인지 판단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이제 각 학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ateSchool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소규모이면서도 뛰어난 명성을 가진 학교로 유명하죠. 1910년도에 설립되어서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진 학교이고 학교가 굉장히 아름다운 환경으로 또 유명합니다. 태평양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서 공부하고 생활할 수 있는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소수 정예 교육을 통해서 학생 개개인에게 조금 더 집중된 학습과 관리가 제공이 되고요. 학생들과 교사들이 깊이 있는 관계를 맺고 개별화된 학업을 지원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학교입니다. 또 Harkness Table 방식을 도입한 학교이니까 굉장히 유명한 토론 중심의 수업 방식이죠.
이를 통해서 비판적인 사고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배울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The Thacher School입니다. 오하이오에 위치한 명문 기숙사 학교인데 1889년도에 설립되어서 마찬가지로 굉장히 긴 역사를 자랑하는 전통 보딩스쿨입니다. 이 학교에 굉장히 독특한 점이 하나가 있는데 Horse Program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모든 신입생이 참여해야 되는 프로그램이고 학생들이 자신의 말을 돌보면서 승마를 배우고 이 과정에서 책임감, 인내심, 공감 능력을 키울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뭐 단순히 승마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 자연과의 연결을 촉진을 하고 본인의 독립성과 자신감을 강화하는 데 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로는 The Webb School입니다. 클레어몬트에 위치해 있는 명문 기숙사 학교입니다. 1922년도에 설립된 학교이고요. STEM, 인문학, 예술 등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도 굉장히 특출나지만 유독 독특한 분야라고 하면은 알프레드 고생물학 박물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박물관이 이제 학교 캠퍼스 내에 있는데 유일한 공인 고생물학 박물관으로 학생들이 실제 연구에 그리고 발굴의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과학과 역사를 실제로 탐구하면서 학문적 열정을 발전시키는 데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Stevenson School입니다. 페블비치에 위치해 있는 학교로 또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1952년도에 설립된 학교로 앞선 학교들보다는 비교적 짧은 역사이지만은 굉장히 아름다운 캠퍼스와 훌륭한 학업 커리큘럼으로 또 유명해져 있는 학교입니다. 특히 페블비치에 위치했다는 이 장점 덕분에 golfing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또 눈여겨볼 만한 학교가 될 수도 있겠고, 학업과 스포츠와 같은 활동에 대한 밸런스를 맞추기 굉장히 좋은 유리한 조건에 있는 학교이니 많은 학생들이 또 관심을 가지고 학부모님들의 문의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캘리포니아에 위치해 있는 전통 보딩스쿨 반열에 있는 학교들 몇 군데 알아보았는데, 동부 뉴잉글랜드 지역에 있는 top boarding schools, 그리고 캘리포니아에 있는 boarding schools, 혹은 서부나 동부 외 지역에 있는 각 지역별 number one school인 보딩스쿨들, 어떤 학교가 나에게 맞을까, 어떤 지역에 맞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 나무 컨설팅에 문의를 주셔서 상세한 상담을 통해 어떤 학교를 진학하는 것이 좋을지 판단을 좀 내리는 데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고요. 저희가 미국 명문 보딩스쿨에 지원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완벽한 입시 준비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맞춤형 패키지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학생들의 합격에 또 기여를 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나무 컨설팅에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